다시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음, 많은 사람들이 보는 현장에서 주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심으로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여기 나오는 놀라운 일, 원어로는 파라도사라고 합니다. 파라도사. 그 뜻은 기대와는 반대되는 일, 기대에 어긋나는 일, 그런 뜻입니다. 영어의 파라독스, 파라독스가 이 파라도사에서 왔습니다. 파라도사가 파라독스의 어원입니다. 우리가 역설이라고 하잖아. 파라독스. 음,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는 놀라운 일이란 사람들이 감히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 사람들이 미처 기대하지도 못했던 일이 벌어졌다는 뜻입니다. 놀라운 일이라는 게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신기한 일. 그야말로 사람들이 두려워 떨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기이한 일. 정말 파라독스한 역설적인 사건. 그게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는 놀라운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현장에서 목격하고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그 파라도사, 놀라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그 과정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비록 중풍병으로 쓰러져 꼼짝하지 못했을 망정, 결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던 그 환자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놀라운 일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음, 십팔 절을 보십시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이 뇌졸중 환자는 반신불구가 아니라 혼자 힘으로는 일어날 수도 음, 걸을 수도 없었던 중환자였습니다. 전신불구자였습니다. 오직 침상에 누워있기밖에는 더 할 수 없었던 거의 절망적인 상태의 환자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주님에 대한 소문을 접하고부터는 더더욱 병 낫기를 열망하며 생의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어떻게든 주님만 만나면, 주님 앞에만 나갈 수 있다면 반드시 자기의 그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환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친구들도 다 그랬다는 거예요. 중풍병으로 쓰러진 저 안타까운 친구를 어떻게든 주님 앞에 데리고 가기만 하면 꼭 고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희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친구들도. 그래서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그 중풍병자를 들것에 실어 메고 주님 앞에 나왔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는 그게 어떤 병이든 모든 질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음, 오늘 본문 십칠 절 하반절 보십시오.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주님께는 모든 병을 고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주님께는 불치의 병이라는 게 없습니다. 주님은 그 어떤 병도 다 고치실 수 있는 무한한 치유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게 어떤 병이고 얼마나 오래된 병인가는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는 겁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겁니다. 그게 결국은 놀라운 일을 보게 한다는 거예요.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던 삼십팔 년 된 환자 기억하시죠? 당시 그 연못가에는 수많은 환자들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이 굳이 그 환자를 콕 찍어서 찾아가신 이유가 뭡니까? 그가 가장 오래된 환자여서 그렇습니까? 그가 가장 비참한, 가장 불쌍한 환자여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그가 주님께 뭐라고 했습니까? 주여, 물이 동할 때 나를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나이다. 무슨 뜻입니까? 이 사람은 스스로는 절대 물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처지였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체념하지 않고 구원을 고대하며 기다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가족도 친지도 친구도 다 포기하고 떠난 자리에 홀로 누워 있으면서도 결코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승복하셔서 주님이 그 환자를 찾아가신 겁니다. 그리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외치셨던 겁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맙시다. 어떤 경우에도 희망을 버리지 맙시다. 바로 거기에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길이 막혔음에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그들로 하여금 놀라운 주의 기적을 보게 했다는 거예요. 십구 절 상반절 보십시오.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친구들이 그 환자를 메고 어렵사리 주님 계시는 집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이건 또 뭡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그 환자를 주님 앞까지 데려갈 수가 없었던 겁니다. 실망스럽고 아쉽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대개는 그 지점에서 발길을 돌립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더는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자위하면서 대개는 거기서 포기합니다. 거기서 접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십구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문으로 앞으로 나갈 수 없자 어떻게 했다고요? 지붕 위로 올라가서 기와를 벗기고 음, 환자를 병자를 침상채 주님 앞으로 달아내렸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 발상이 얼마나 모험적이고 도발적입니까? 그 믿음이 얼마나 적극적이고 도전적입니까? 그야말로 포기할 줄 모르는, 체념할 줄 모르는 불굴의 믿음 아닙니까? 문으로 못 들어가면 지붕을 뜯고서라도 들어가겠다는 게, 또 앞으로 못 나가면 위에서 줄을 타고 내려오겠다는 게, 그래서 기어이 주님을 만나겠다는 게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얼마나 비상합니까? 얼마나 기상천외합니까? 못 들어가면 말일이지 어떻게 남의 집 지붕을 뚫고 누워있는 환자를 위에서 달아내립니까? 방 안에 사람들이 가득 차 있는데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또 그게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기와장이라도 떨어져서 사람이 맞으면 어떻게 됐을 뻔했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은 기어이 그 황당하고 거친 모험을 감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성공했습니다. 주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환자를 고쳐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 길이 막혔습니까? 동을 봐도 서를 봐도 다 앞이 막혔습니까? 앞으로 도저히 더 못 나가실 상황이 됐습니까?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위에서 내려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붕을 뚫고 위에서 달아내리십시오. 반드시 앞으로 나가는 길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비상한 방법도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길이 막혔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비상한 결단을 하고 끝까지 주님 앞으로 나가고자 하는 모험하는 사람들의 믿음을 높이 사십니다. 그리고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을 베푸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주님은 비록 죄와 허물이 있을지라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기어이 당신 앞으로 나오는 자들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운 일을 베푸십니다. 본문의 이 중풍병자도 결코 죄 없는 의인이 아니었습니다. 죄 없는 의인이어서 주님이 그를 고쳐주신 게 아닙니다. 이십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환자는, 그 중풍병자는 자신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악착같이 주님 앞에 나왔고, 주님은 또 그의 그런 믿음을 보시고 그 죄를 사해 주시고 육신의 병까지 고쳐주셨습니다. 혹 죄를 범하고 허물이 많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죄인을 위해서 오셨잖아요. 주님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의 구주시잖아요. 주님은 모든 병을 다 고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음, 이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주님께는 분명 병 고치는 능력뿐 아니라 병 고치는 능력 이상으로 죄를 사하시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양털같이 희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죄를 사해 주시는 주님의 권능을 믿고 담대히 주님 앞에 나오는 자에게는 반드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선언해 주시며 우리의 영혼과 육신의 놀라운 은혜를, 놀라운 일을 베푸십니다.
부디 올해는 우리도 다 이 중풍병자와 그의 친구들처럼 주님의 놀라운 일을 목격하고 체험합시다. 우리가 다 주님 행하시는 놀라운 일의 주인공들이 됩시다. 그래서 주님의 그 놀라운 일을 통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많은 현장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큰 역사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